안녕하세요, 형직TV입니다. 오늘은 우리 멋진 주인공들과 함께 봄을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연은 이제 봄에 대해서 서서히 여러분들께 다가오고 있네요. 아름다운 모습들이 이제 점점 태지면서 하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쪽 멀리에서 보시면 오늘도 약간 비가 조금 내리면서 흐린 날씨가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대둔산 앞쪽에 있는 휴양림입니다. 휴양림 쪽의 커피숍에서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자연스럽게 이곳에 있는 멋진 주인공들과 함께 멋진 모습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 왼쪽으로 멋진 전경들이 설경이죠. 설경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제 점점 진산 쪽으로 내려가는 길 쪽에서는 대박의 종도 있고요. 멋지게 자연의 모습을 담아주고 있는 듯합니다. 아름다운 곳, 이곳 카페에서 봄을 맞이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형직TV의 봄을 맞이하는 모습이었습니다.